안녕하세요. 작년에 이어 이번에도 온라인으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집의 시간, 이야기 속의 아파트란 주제로 총 8회에 걸쳐 우리가 살고 있는 집에 대하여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1부에서 4부까지는 한국전통문화대학교의 이경아 교수님과 함께 서울 지역을 중심으로 새로 형성되는 주택과 주택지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이 어떻게 변화되어 왔는지를 알 수 있는 아주 흥미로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후반부는 호서대학교의 박진희 교수님과 함께 여러 매체 속에 비춰지는 아파트의 모습을 찾아봅니다. 더불어 힐탑 아파트와 마포 아파트를 통해 초기 아파트의 면면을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최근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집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집의 시간, 이야기 속의 아파트를 통해서 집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에 귀 기울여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